안녕하세요, GAAM입니다. 많이들 아시다시피 저는 여러가지 게임들을 즐기면서 부업으로 유튜브와 치지직에서 FC 시리즈를 중심으로 게임 콘텐츠 크리에이터 활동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어떤 장비들을 어떻게 세팅해 놨는지 소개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본업이 따로 있다 보니 뭐 전업으로 하시는 분들처럼 막 전용 공간도 따로 있고 예쁘고 어마무시하게 깔아놓고 그런 수준은 전혀 아니고요. 그냥 일반인들 중에서 장비병 좀 있다 싶은 분들 정도인 것 같긴 한데요. 지금부터 같이 보시면서 평가든 조언이든 여러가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빠르게 시작해보도록 하죠. 대략적인 전경입니다. 그냥 살고 있는 집에 있는 방들 중 하나를 활용한 거고요. 나중에는 스튜디오든 사무실이든 별도로 하나 마련해서 거기다가 기가 막히게 세팅을 좀 해놓고 싶은데요. 언제쯤 가능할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먼저 보유하고 있는 콘솔 삼신기 소개부터 시작할게요. 첫 번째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입니다. 아무래도 주력 게임인 에프씨 십사를 이걸로 돌리다 보니 가장 활용도가 높습니다. 공식적으로 발표되진 않았지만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프로가 그리 멀지 않은 미래에 출시될 것 같은데 나오면 바로 기변 예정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닌텐도 스위치고요. 글로벌 출시 시점이 이천십칠 년 삼월 삼일, 벌써 만 칠 년 전이네요. 하지만 지금까지도 양질의 게임들이 꾸준히 나오고 있기 때문에 나름 많이 붙잡고 있게 됩니다. 역시 공식적으로 발표되진 않았지만 닌텐도 스위치 투가 그리 멀지 않은 미래에 출시될 것 같은데 역시 나오면 바로 기변 예정이고요. 보조 모니터 뒤쪽에 위치한 Xbox Series X는 현재 기준으로는 가장 활용도가 떨어집니다. 게임 패스에 올라오는 게임들 중 관심 있는 것들이 있을 때는 좀 켜게 되는데 엄밀히 말하면 그건 게임 패스의 활용도인 거고 Xbox Series X의 활용도는 아니죠. 피씨로도 게임 패스를 활용할 수 있으니까요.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필요가 없다, 조만간 방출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진 않습니다. 엑스박스도 하나 갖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병을 치료하는 데는 아주 유용하거든요. 다음은 피씨입니다. 게임용 데스크탑, 방송 송출용 데스크탑 두 대가 있습니다. 게임용 데스크탑은 사양이 대충 i5 구천사백 에프에 삼십이 기가에 GTX 일육육공 SUPER 정도고요. 사실 이름만 게임용이지 이걸로 게임 잘 안합니다. 이 정도면 현세대 triple A급 게임 투케이 중상업 정도는 큰 무리 없이 소화 가능한데 보통은 콘솔로 거의 다 돌려요. 물론 패드로 하면 좀 빡세고 키마러야 편한 게임을 할 때는 가끔씩 쓰기도 합니다. 가장 최근에는 발더스 게이트 쓰리 엔딩을 이걸로 봤네요. 방송 송출용 데스크탑 사양은 i5 육천육백에 팔 기가에 GTX 구백육십인데 사실 큰 의미 없죠. 말 그대로 방송 송출용으로만 쓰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방송 세팅에 대해 잠깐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이 방송 송출용 데스크탑에 외장형 캡처보드를 연결합니다. 에버미디어 지씨 오오삼을 쓰고 있고요. 이 캡처보드에다가는 포케이 육십 헤르츠 에이치디알 지원하는 HDMI selector를 연결합니다. in 다섯 개, 아웃 한 개짜리인데요. in 다섯 개 중에 네 개를 쓰고 있는데 여기에다 아까 이야기한 게임용 데스크탑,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Xbox Series X, 닌텐도 스위치를 꽂아두고요. 아웃은 메인 모니터로 쓰고 있는 필립스 사삼육 엠으로 빼줍니다. 이렇게 하면 간단한 리모컨 조작으로 메인 모니터 하나에다 네 가지 기종의 화면을 바꿔가면서 다 띄울 수 있고요. 방송 송출용 데스크탑에서 오비에스를 통해 네 가지 기종 화면 다 녹화도 가능하고 라이브 스트리밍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방송 송출용 데스크탑 화면은 메인 모니터 왼쪽에 있는 보조 모니터에다 띄웁니다. 한성컴퓨터 삼이칠구 유에이치고요. 유에스비 콘덴서 마이크인 TSG 씨엠 이공공 유도 방송 송출용 데스크탑에다 연결해서 쓰고 있습니다. 이 정도가 대략적인 방송 세팅 설명이고요. 다시 피씨 소개로 돌아가면요. 여기 알오지 Ally가 있습니다. 이건 비교적 최근에 영입을 했는데요. 생각보다 triple A급 게임들이 잘 돌아갑니다. 이 조그만 걸로 뭘 얼마나 쾌적하게 할 수 있을까 걱정했는데 막상 써보니 꽤 괜찮아요. 문제는 배터리 소모가 진짜 안 좋은 쪽으로 미쳤습니다. 그래서 앵커 칠삼칠 하나 장만했네요. 휴대가 현실적으로 가능한 범위의 부피와 무기 내에서 피디 충전이 되는 보조 배터리 중 끝판왕이라고 보면 됩니다. 물론 가격도 끝판왕이고요. 아무튼 얘는 현재 기준으로는 활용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엠피씨도 하나 갖고 있어야 할 것 같은데 병을 치료할 수 있기 때문에 의미가 없지는 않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나중에 좀 길게 여행을 가거나 출장을 갈 일이 있을 때는 꽤 유용할 것 같기도 하고요. 다음은 맥북입니다. 이천이십일 년형 엠원 맥북 프로 십사 인치고요. 파이널 컷으로 영상 편집하는 용도로 씁니다. 제 유튜브 채널에 올리는 영상 정도 편집하기에는 차고 넘치고요. 보통은 메인 모니터랑 보조 모니터 디피 포트에 연결해서 데스크탑처럼 씁니다. 가끔은 노는 듀얼쇼크 하나 연결해놓고 집 밖에서 리모트로 게임을 돌리기도 하죠. 그러면 피씨는 여기까지 하면 다 다뤘고, 이 보조 모니터 왼쪽에 있는 티비는 정말 오래전부터 집에서 굴러다니던 건데요. 모델명은 확인해보니 엠엑스 이삼오 디네요. 언제 샀는지 기억도 잘 안 나는데 아무튼 얘는 케이티 셋탑이랑 연결되어 있어요. 보통 쿠팡플레이나 스포티비에서 중계 안하는 축구 경기 볼 때 씁니다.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가 대표적이죠. 아이패드는 십일 인치 프로 삼 세대입니다. 이거는 회사에 들고 다니면서 본업 업무 볼 때 주로 사용합니다. 라이브 스트리밍 할 때 모니터 용도로 쓰기도 하고요. 책상 앞에 앉아서 야식 조질 때 유튜브 틀어놓으면 개꿀입니다. 전천후죠. 그리고 키보드는 로지텍 시그니처 K 팔오오, 마우스는 역시 로지텍 MX Master 쓰리에스 포 맥스입니다. 예전에는 게이밍 전용 유선 키만 썼는데 어차피 게임용 데스크탑으로는 게임을 잘 안하기도 하고 에프피에스 게임은 애초부터 재능이 없기도 하고 해서 언젠가부터 그냥 싹 다 무선으로 바꿨습니다. 얘네는 세 개까지 멀티 페어링이 가능해서 데스크탑, 맥북, 아이패드에 다 연결해놓고 필요에 따라 바꿔가면서 쓰고 있고요. 특히 MX Master 쓰리에스 포 Mac, 이 마우스는 진짜 잘 샀다고 생각하는 게 파이널 컷으로 영상 편집할 때 필수입니다. 엄지 휠, 전역 단축 버튼 지정 등 정말 유용하고 편리해요. 이제는 이거 없으면 안 되는 몸이 되어버렸죠. 게임패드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거의 다 특별한 설명이 필요 없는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Xbox Series X, 닌텐도 스위치 기본 패드들입니다. 다만 좀 특이한 건 레이저 울버린 브이투 프로 이 패드인데요. 얘에 대한 설명은 제 채널에 별도의 영상으로 제작해서 올려둔 게 있으니 관심이 있다면 참고해봐도 좋을 겁니다. 마지막 여기에 이 공유기가 있는데요. 에이서스 거고 모델명은 알티에이엑스 팔팔육오, 좀 비싼 게이밍 공유기입니다. 그런데 그 전에 쓰던 중저가 아이피타임 공유기에 비해 뭐가 더 좋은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이걸 산 다음에 명색이 게임 유튜버인데 공유기는 좀 비싼 거 써야 할 것 같은데 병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쓰고 있는 장비들과 세팅 현황을 이렇게 소개를 싹 한번 해봤습니다. 쭉 둘러보니 돈값 제대로 뽑고 있는 것들도 있고 그렇지 못하고 있는 것들도 많네요. 그런데 뭐 이 장비병이라는 게 다 그렇듯이 돈값을 하냐 마냐가 중요하다기보단 그냥 사고 났느냐 아니면 안 사고 끙끙 앓으면서 버티느냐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완치 없이 계속 이러고 살 것 같은데 새롭게 뭔가 또 병이 도지면 앞으로도 이런 식으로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투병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갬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Touching me like lightning, yeah. Keeping it exciting. You know exactly what to do to blow my mind. You're from another planet. I've never felt like this. I don't know how I ever survived without it. I'm starry-eyed, ah, got me upside.